여러분, 오늘 안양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이 전진할 것인가 후진할 것인가, 정의로운 나라가 될 것인가, 범죄자들에게 지배받는 나라가 될 것인가를 결정하는 87년 이래 가장 중요한 선거가 될 겁니다. 여러분은 법을 지키면서 사는 선량한 시민들입니다. 맞죠? 법을 지키면서 사는 선량한 시민들이 범죄자들과 맞서는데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당하게 나서십시오. 저희가 맨 앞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 같은 범죄 혐의 주렁주렁 달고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지배하겠다고 뻔뻔하게 나서고 있습니다. 그거 막아야 합니다. 그거 막는 것이 곧 민생개혁의 출발입니다. 여러분, 조국 신당이 그 조국 대표가 자랑스럽게 1번으로 내세운 후보가 박은정 후보입니다. 여러분, 그 박은정 후보의 남편은 조국 시대, 박범계 시대, 추미애 시대 모두 검찰을, 그 사람들의 검찰의 핵심을, 실세를 이루었던 이종근입니다. 그분이 검사장 그만두고 얼마 만에 한 건 가지고 22억을 챙겨갔습니다. 여러분, 22억 작은 돈입니까? 저는 평생 검사로 살았지만 저는 재벌 사건 해봤고 웬만한 사건, 큰 사건 제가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한 사건에서 그만큼 땡겨가는 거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그 사건 어떤 사건인지 아십니까? 다단계 사기 사건이에요. 피해자만 어르신들 포함해서 10만입니다. 10만 명으로부터 돈을 뜯어간 사건입니다. 그런 사건에서 한 건에 22억을 땡겼어요. 여러분, 그 돈은 어떤 돈입니까? 사기꾼들이 뭔 돈이 있습니까? 그거 그분들한테 10만 명한테 사기친 바로 그 피땀 같은 돈입니다. 그렇게 사기친 돈 나눠 가진 겁니다. 여러분, 왜 22억인 줄 아십니까? 왜 20억도 아니고 22억일까요? 그거 부가세까지 땡겨 먹으려고 22억으로 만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지적했습니다. 지적하면서 오늘 오전에 조국 대표한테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괜찮으냐, 답을 하라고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조국 대표가 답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별 문제 없다고 했습니다. 부당한 이익을 취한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수임 계약서를 썼으니 괜찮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쌍팔년도 얘기하십니까? 요즘 전관예우 중에서 수임계약서 안 쓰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장난합니까? 장난합니까? 그럼 앞으로 대한민국 다 그렇게 사기꾼들 피해자들의 고열을 빨면 22억씩 땡겨가지고 봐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 나라 만들고 싶어요? 조국 대표 뭐라고 해왔습니까? 검찰을 개혁한다면서요. 조국 대표가 말하는 개혁이 바로 이겁니다. 이게 개혁입니까? 이게 개혁이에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요즘 전관예우 같은 거 하는 중에서 수임계약서 안 쓰는 경우 없습니다. 그런 경우 없고 세금 다 냅니다. 그냥 많이 받아가는 거예요. 자, 검사장 그만둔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건에 22억 땡겼습니다. 그게 전관예우가 아니라는 게 조국입니다. 여러분, 뭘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는 잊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조만대장경을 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조국 대표의 페이스북과 트위터를 다시 봐주십시오. 이 사람이 전관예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해왔는지 여러분 찾아봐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사람의 지배를 받고 싶습니까? 이런 사람의 지배를 받고 싶으세요? 여러분, 또 있습니다. 양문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기가 차게 제가 입에 올리기도 어려운 막말을 했지만 이재명 대표가 자기 편이라고 해서 넘어가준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억해 주십시오. 저희는 여러분이 막말이라고 지적해 주신 부분들, 당내 이견이 있더라도 제가 나서서 여러분의 눈높이를 생각해서 정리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저를 비난한 분들도 많이 생겼어요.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의 눈높이만 보고 정리했습니다. 양문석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했습니까? 괜찮다고 넘어갔죠. 그런데 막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분이 집을 샀습니다. 강남에 30억 넘는 집을 샀어요. 액수 제가 정확하지 않지만 여러분, 그때 그 시기가 어떤 시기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문재인 정부 후반에 대출을 못하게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집사건 할 때 대출을 전면적으로 사실상 못하게 했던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우리는 그 말을 지켰죠? 어딜 가도 여러 가지 소득이 있어도 집으로 부동산에 대해서 주담 대출 못 받았죠? 우리는 지켰죠? 그런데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때 민주당 정권의 관계자 양문석이라는 사람은 자기 대학생 딸을 사업자 등록시켜서 사업 자금에 쓴다는 명목으로 사업자 대출 11억 원을 새마을금고에서 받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때 대출 꿈도 못 꿀 때였습니다. 그때 이 사람들은 딸이 사업하는 것처럼 속여서 새마을금고에서 11억 원 대출 받아갔습니다. 여러분, 그 돈 진짜 상공인들, 진짜 소상공인들, 어려운 분들이 써야 될 돈이었습니다. 그런 돈을 딸 내어서 사기쳐서 대출 받아갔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우리를 지배하게 둘 겁니까? 여러분, 조국 대표가 왜 박은정 같은 사람 정리 못하는지 아십니까? 왜 이재명 대표가 양문석 같은 사람 정리 못하는지 아세요? 자기가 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익숙해졌고 잊어버렸습니다. 조국과 이재명이 어떤 범죄에 연루되어 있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 사람들보다 자기들 기준에서는 조금 덜한 사람들은 창피해서라도 그냥 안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선량한 시민들을 지배하는 세상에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공영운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화성에서 이재명 대표의 공천받아 출마한다는 사람입니다. 현대자동차에서 대관 관련한 기자하다가 대관 관련한 사장까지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 회사와 관련된 정보 그거 직전에 부동산을 삽니다. 호재 직전에요. 그 다음에 토지거래구역 해제 전날 그걸 군대 간 자기 아들한테 넘깁니다.
10억에 샀고 30억이 됐습니다. 아들에게 군대 전역 선물로 30억짜리 투기의 산물을 넘겨준 겁니다. 여러분, 왜 도대체 이런 사람이 우리를 지배해야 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기준이 그걸로 충분합니까? 역시 이 사람 이재명 대표가 정리할 수 있습니까? 대장동, 백현동 비리 이것보다 공이 몇 개 더 붙여야 하는 거죠? 이재명 대표는 대한민국의 기준을, 조국 대표는 대한민국의 기준을 정말 지하실로 끌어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있습니다. 김기표라는 후보가 있습니다. 그분은 문재인 정권 후반에 문재인 정권에서조차 도저히 어쩔 수 없어서 청와대 비서관을 내친 사람입니다. 이유는 영끌 대출 받아서 부동산 투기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부동산 아직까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출마한다고 해요. 여러분을 지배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달라진 거 하나입니다. 대장동 변호사를 했다는 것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공직이, 우리의 국회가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약탈하는 장으로 쓰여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불안하십니까? 이렇게 비 오는데 불안하셔서 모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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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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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를 지켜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사람들, 이재명, 조국 이런 당의 사람들이 200석 이야기하죠. 정부를 3년이 길다고 끌어내린다고 하죠. 정부를 전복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200석을 얘기하는 것은 헌법을 개정하겠다는 겁니다. 우리 헌법이 가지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질서에서 자유를 빼겠다는 얘기를 지난 문재인 정권에 했던 적 있죠. 그걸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의 체제를 바꾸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꾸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를 허락하십니까? 그거 허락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걸 제가 말씀드린 범죄자들의 집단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마음대로 하는 것을 허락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그 사람들을 찍는 건 그걸 허락하는 겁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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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국민들은 지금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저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오늘부터 밖으로 같이 나갑시다. 밖으로 나가서 단 한 분씩만 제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이래도 어떤 선택을 하실 것인지를 설득해 주십시오. 한 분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깁니다.
한동훈! 한동훈!
여러분, 이번 선거부터 그냥 전자투표가 아니라 저희가 수개표를 병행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사전투표든 본투표든 무조건 나가서 찍으십시오. 저를 믿으세요. 제가 잘 관리할 겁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이기고 싶은 사람입니다. 저를 믿으세요. 가셔서 오로지 국민만 보고 찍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국회에서 범죄자들을 몰아낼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양 지금 만족하세요? 저는 안양을 대단히 사랑합니다. 제가 법무부 장관 할 때 안양구치소 이전에 대해서 강력하게 추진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그때 초당적으로 협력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저는 안양 시민들의 삶이 개선되기를 정말 바래왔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내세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언제나 굳건했던, 언제나 소나무 같았던 심재철입니다.
심재철!
심재철, 심재철.
심재철! 심재철!
여러분, 임재훈을 아십니까? 정치는 임재훈 같은 사람이 해야 합니다. 임재훈의 가족을 아십니까? 임재훈의 가족 중 임재훈의 가족 아이 중 4명 중에 3명은 가슴으로 낳은 아이란 걸 아십니까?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정치해야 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여러분을 위한 정치를 할 겁니다.
임재훈!
여러분, 최돈익이 할 수 있는 일을 알고 계십니까? 최돈익은 늘 해왔던 사람입니다. 늘 실천했던 사람입니다. 그만한 준비가 돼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그러면 안양에 밀려왔던 재건축 문제 해결될 겁니다. 박달역 등 이런 문제들, 여기 나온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할 겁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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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또 민주당을 찍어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저런 범죄에 주룩주룩 단 사람들에게 범죄를 앞으로도 계속 저질러도 된다는 면허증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위를 둘러봐 주십시오. 여기 모인 사람들 서로 얼굴을 봐주십시오. 우리는 법을 지키면서 사는 선량한 사람들입니다. 왜 우리처럼 법을 지키면서 사는 선량한 사람들이 이재명이나 조국이나 아까 제가 말하던 사람들 같이 법을 농락하고 시민을 착취하는 사람들에게 지배당해야 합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방관자가 아니라 주인공이 되어주셔야 합니다. 저희가 심재철이, 최돈익이, 임재훈이 여러분의 맨 앞에서 비를 맞겠습니다.
한동훈! 한동훈! 한동훈!
여러분, 이번 선거가 몇 년 만에 그냥 돌아오는 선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면 우리는 헌법이 바뀝니다. 우리 헌법에서 자유자가 떨어져 나갈 겁니까? 아닐 것 같습니까? 한미 관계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지금 미국의 권력이 어떤 식으로든 간에 새로운 국면을 맞겠죠. 그 과정에서 한미 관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가 한미 관계를 중시하는 것이 미국에 굴종하기 위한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국익을 지키기 위한 겁니다. 그런 근본적인 문제, 헌법적인 수준의 문제들이 이번 선거를 통해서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정치개혁, 민생개혁 반드시 해내겠다는 약속을 드렸고 이미 우리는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 실천의 전제는 무엇이냐? 저 범죄자 세력을 심판하는 겁니다. 2조 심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조 심판은 네거티브가 아니라 민생입니다. 저런 사람, 자기 범죄를 방어에 급급한 사람들이 권력을 차지하면 그 권력을 자기 방어하는 데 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건 인지상정 아닙니까? 왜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까? 여기 우리 중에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런 거 방어할 건덕지가 없습니다. 오로지 여러분의 공복으로서 여러분의 말을 따르고 여러분의 눈치를 보면서 여러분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몸부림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90일 동안 그래온 게 보시지 않습니까? 제가 다른 누구의 눈치라도 보는 것 같습니까? 저는 오로지 국민의 눈치만 볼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저는 평생 남의 눈치 안 보고 제 쪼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의 눈치만 볼 겁니다. 여러분이 지적해 주시고 여러분이 비판해 주시고 여러분이 원한다고 말해 주시면 저는 어디든 갈 거고 무슨 일이든 할 겁니다.
한동훈! 한동훈! 한동훈!
여러분, 안양이 바뀌어야 합니다. 저는 법무부 장관 할 때 바로 이 안양에 있었죠. 아시죠? 여러분, 안양이 바뀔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것 누굽니까? 누굽니까?
최돈익!
누굽니까?
최돈익! 최돈익!
여러분, 제가 외치면 그 이름을 연호해 주십시오. 여러분, 안양은 최돈익입니다. 최돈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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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돈.
최돈익!
여러분, 안양은 임재훈입니다.
임재훈! 임재훈! 임재훈!
여러분, 지금 우리 당은, 대한민국은 심재철같이 역사 속에서 심지 굳게 대한민국을 지켜온 사람이 꼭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 저는 많은 분들이 중진들은 바꿔야 된다는 말을 하는 분들 계셨어요. 그런데 저는 심재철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심재철의 굳은 심지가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양의 심재철입니다.
심.